안녕하세요. 탁송박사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. 저는 첫 콜은 동탄 영천동에서 용인 케이카인데 여기 보정동이에요. 보정동 카페거리 바로 앞쪽에 보면 리베로 빌딩이라고 거기 케이카하고 걸리버 경매장하고 있어서 여기도 콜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차 받아서 가려고 하는데 오늘 잠바를 갈아입고 나오면서 충전 케이블하고 뭐 필요한 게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집으로 다시 왔어요. 챙겨가려고. 그래서 일 층에 커피숍에 커피 한 잔 주문해 놨고요. 커피 찾아서 이제 보정동으로 출발할 거고요. 오늘 매출은 탁송 이십만 원, 대리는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에서 한 오십만 원 해볼까요, 오늘. 내일 쉴 거라 오늘 늦게까지 해도 상관없거든요. 오늘 그럼 한 오십만 원 목표로 해서 오늘 좀 달려보겠습니다. 내일이 빨간 날이잖아요. 크리스마스. 그래서 오늘도 금요일처럼 오후 두 시 좀 넘어가기 시작하면 차가 많이 밀릴 거거든요. 차 밀리기 전에 매출 좀 올려놓고 동선 잘 잡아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해보겠습니다. 예, 출발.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여기 보정동 도착했고요. 여기서는 위쪽으로는 여기 죽전 벤치하고 분당 라인으로 방향으로 콜 보-, 봐도 되고요. 아래쪽으로는 여기 오토엔즈 경매장하고 이쪽 내려가는 라인이 신갈이거든요. 신갈 방향까지 해서 양쪽으로 다 보면 되니까요. 저는 여기 근처에서 대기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삼 분입니다. 아까 보정동에 있다가 콜이 안 뜨더라고요. 보정동에서 용인 오토허브 가는 거 만 오천 원 떠 있길래 이만 원 오르면 갈라 그랬는데 그것도 한 십오 분 떠 있더니 만 오천 원이 누가 잡아갔더라고요. 아, 진짜 그런 거 왜 타시는지 도저히 저는 이해는 안 가는데, 참 먹고 살려고 하니까 타는 거는 뭐 본인 사정이지만 좀 어느 정도 선은 지켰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탁송은 아무리 가까워도 만 오천 원은 안 맞거든요. 뭐 차 받는 시간 있고 사진 찍고 도착해서 또 사진 찍고 인계하고 그러면은 아무리 가까워도 전 이만 원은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아무튼 보정동에 있다가 콜 없어서 미금 거쳐서 그 정자 쪽으로 버스 타고 올라왔어요. 버스 갈아타고. 그 정자에 있는데 여기 구내동 비엠더블유 서비스 센터에서 양재동 오토갤러리 근처 가는 콜 이만 오천 원 떠서 이거 잡고 이제 출발합니다. 양재동 가서 오토갤러리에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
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. 바로 콜 잡았고요. 오토갤러리에서 수원 평동 주민센터 근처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잡았습니다. 근데 평동 가서가 문제네요. 평동 뭐 아시겠지만 전쟁터입니다. 콜 잡으려면. 전 평동 가면 뭐 멀리 가려는 거 잡으면 좋은데 그냥 경부고속도로 라인으로 해서 뭐 양재부터 분당, 동탄, 용, 용인, 오산, 아 오산은 이만 원짜리를 안 가고요. 그렇게 해서 한 동탄부터는 이만 오천 원, 나머지는 한 삼만 원 정도로 해서 가서 좀 최대한 빨리 잡고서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아, 진짜 콜 잡기 힘드네. 이만 오천 원짜리 겨우 잡았네요. 여기 수원 평동에서 오산 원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오산 역하고 조금 가깝긴 한데 일단 오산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여기 동탄 영천동까지 버스 갈아타고 올라왔고요. 올라오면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동탄 벤츠에서 이거 화성 방교동 가는 콜이에요. 방교동 먹자하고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 도착하면 자전거 타고 방교 먹자 올라와서 좀 쉬었다가 이 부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센터 거의 다 와가고요. 차 받아서 방교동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. 방교동에서 밥 먹고 좀 쉬고 있다가 이 콜 이만 원부터 떠 있었거든요. 이만 오천 원. 밥 다 먹고 쉬고 있는데 삼만 원까지 오르길래 얼른 잡고 자전거 신나게 타고 왔습니다. 한 십 분 걸리네, 자전거로. 여기 리베라씨씨 근처에서 현대 블루핸즈에서 여기 동탄 청계동인데 동탄역 바로 건너편쪽이거든요. 이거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네요. 이거 차 받아서 출발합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육 분입니다. 그 청계동 도착할 때쯤에 상황실에서 전화 왔어요. 이거 동탄 벤츠에서 근처 가는 건데 안 빠진다고 이거 좀 타달라 그래서 그 자꾸 보니까 뭐 일 킬로미터, 일 점 이 킬로미터 가면 되네. 삼 분 걸리네, 삼 분. 이거 삼만 원짜리 타고 지금 이동합니다.
미터 전방 미터 속도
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이 오더 완료하고 저 대기하는 에이펙시티 건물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. 오늘 기사님들이 출근을 많이 안 하셨나? 이거 삼만 원이면 누가 탁송인데도 누가 타도 탈 건데, 뭐 평소보다 기사 수도 적기는 한데 오늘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라 일들 안 나오시고 뭐 애인이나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시려고 하나 봅니다. 그럼 뭐 저야 좋죠. 일단 오늘도 이제 콜 터질 거거든요. 오늘은 이제 꼭 강남이나 뭐 종로나 메인 상권 한번 들어갔다가 뭐 한 칠, 팔만 원짜리 하나 정도는 타고 싶네요. 사, 솔직히 삼만 원, 사만 원짜리 타야 매출이 막 오르진 않아요. 덩어리 큰 게 하나씩 있어야 돼. 어, 어, 콜 들어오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 분이고요. 화요일 날 마감을 못해서 화요일 날 마감부터 하고 일 나가보려고 합니다. 화요일 날에는 총 일곱 콜 탔고요. 탁송만 탔어요. 탁송만 일곱 콜 타서 총 매출은 십구만 오천 원이고요. 통행료는, 아, 운행거리는 구십 킬로미터에 통행료는 양재동에서 수원 가는 거 천 원만 나왔네요. 그리고 원래 계획은 화요일날 저녁 때 일하려고 했는데 마지막 콜이 동탄 영천동에서 끝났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대기하던 쪽으로 가는데 가-, 거의 다 왔-, 왔는데 지인이 전화 왔더라고요. 오늘 일도 없을 건데 외로운 사람끼리 한잔 하자 그래서 오랜만에 좀 땡땡이 쳤습니다. 그래서 지인이랑 기분 좋게 술 한잔 먹고 어제는 푹 쉬었어요. 어제 푹 쉬고 오늘이 이제 일찍 나가려고 좀 준비하고 있는데 콜 하나 떠서 콜 잡았습니다. 일단 화요일날 마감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